반갑습니다. 명품 강의 합격 맛집 요양보호입니다. 오늘은 3장 노인의 인권과 보호에 대해서 요점 정리하고요. 시험에 직접 출제되었던 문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의리 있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노인 인권 보겠습니다. 인권은 인간으로서 가져야 하는 당연한 권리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건강권, 노인들도 적절한 치료 간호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고요. 주거권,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인간 존엄권 및 경제 노동권, 존중받을 권리 있고요. 평등한 처우 받을 권리 있습니다. 강제 노동에 대해서 거부할 권리도 있습니다. 정치, 종교, 문화, 생활권, 투표할 수 있고요. 여가 및 문화생활 즐길 수 있습니다. 종교의식 참여 강요받지 않을 권리도 있습니다. 시험에는 교류소통권과 자기결정권 자주 출제되는데요. 교류소통권은 가족들과 교류할 수 있고요. 입소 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 만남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결정권, 입퇴소하는 과정에서 내가 결정할 수가 있고요. 서비스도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노인 인권과 관련되어진 문제는 대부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풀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시설 노인에 대한 권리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획일화된 머리 모양이 아니라 내 마음에 드는 대로 머리 모양을 선택할 수 있다. 개인 물품 이용할 수 있다. 이것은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이지요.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비상벨도 설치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매트리스가 불편하다. 이것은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가 침해되어진 거죠. 자, 세 번째, 사생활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도 사용할 수 있고요. 동의 없는 사진 촬영해서는 안 됩니다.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되어져서는 안 되고요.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개별화된 식단 제공해야 되고요. 우리 어르신들의 잔존 능력 유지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노력을 기울여 줘야 됩니다. 종사자들 직무훈련도 당연히 해야겠죠. 이것은 우리 어르신들이 질 높은 서비스 및 보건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이지요. 그리고 외출, 외박 최대한 보장되어져야 되고요. 투표권도 보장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은 사회적 관계에 참여할 권리입니다. 노인학대가 일어나는 여러 요인들 중에 기출문제에 언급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과 부양자가 사회적으로 고립이 되어져 있을 때 학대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요. 부양 의무자가 부양의 의무가 너무 과중되어졌을 때 또한 노인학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노인의 의존성이 증가하게 되어지면 부양 의무자의 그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또한 학대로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노인학대의 유형 중에 신체적 학대 보겠습니다. 신체적 학대는 폭행이나 출입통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체적으로 어떻게 해를 가한다, 이런 것은 신체적인 학대인 거죠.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통제하는 것, 집 밖으로 끌어내거나 쫓아내는 것, 이것도 신체적 학대입니다. 일을 하도록 강제로 하도록 강요하는 것도 신체적 학대고요. 물건을 파손하는 행위로 위협하는 것, 이것도 신체적인 학대입니다. 위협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뒤에서 언급되어질 건데 정서적 학대에서의 위협은 협박하는 거예요. 그러나 신체적 학대에서의 위협은 힘이나 도구를 이용을 해서 협박하는 것, 이것은 신체적인 학대가 되겠습니다. 정서적 학대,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무시하는 것 모두 정서적인 학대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사회활동, 종교활동 못하게 방해하는 것, 이성교제 못하게 방해하는 것 정서적 학대입니다. 시설로 보내버린다, 협박하는 것, 거취 문제에 있어서 결정할 때에 배제시킨다, 집안의 경조사에 참여시키지 않는다 모두 정서적 학대입니다. 성적 학대, 사람들이 보는 데서 신체적인 부위를 드러내고 기저귀 교체하는 것, 이런 것도 성적 학대입니다. 경제적 학대, 허락 없이 돈을 인출한다거나 상속 후에 부양하지 않는 것 경제적 학대입니다. 방임, 방치하는 겁니다. 식사, 목욕이 힘든 노인을 방치해둔다, 간병을 소홀히 한다 모두 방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생활비를 지원하지 않는다. 아, 돈과 관련되어졌으니까 경제적 학대일까? 아닙니다. 생활비 지원하지 않고 방치해두기 때문에 방임입니다. 세금이나 각종 요금 납부하지 않는 것, 용돈 안 주고 종교활동비 안 주고 경조사비 안 주는 거 모두 방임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거, 방임과 신체학대를 구분을 해야 됩니다. 방임은 세금이나 각종 요금을 납부하지 않는 거 방임이라고 했지요. 자, 신체학대는 가스나 난방이나 전기 이런 것을 끊는 것은 신체학대입니다. 가스 끊으면 밥도 못 해먹잖아요. 난방 끊으면 얼어 죽잖아요. 이것은 신체학대다라는 거지요. 자, 전기를 끊었다. 이것은 뭡니까? 신체적인 학대인 거죠. 그러나 전기 요금을 납부하지 않았다. 이것은 방임이다라는 거예요. 구분하실 수 있겠죠? 자기 방임은 스스로 거부하는 거예요. 약 복용이나 치료를 거부하는 것, 스스로 거부하는 것, 자기 방임입니다. 유기, 유기는 방임과 헷갈릴 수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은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격리하거나 방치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연락 두절하는 것. 우리 어르신을 입소를 했어요. 그런데 왕래하지 않는 것, 낯선 장소에 버리거나 배회하는 노인을 발견을 했어요. 그러면 부양을 해야 되잖아요. 부양 의무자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거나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고 배회하게 하는 것, 이것이 유기입니다.
유기와 방임 구분할 때 헷갈리기 쉬운 거 한 가지 보고 가겠습니다. 유기는 앞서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방치하는 거다라고 했지요. 그래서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가출하게 하고 배회하는 것은 유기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안정된 주거 공간을 제공하지 않고 떠돌게 하는 것, 이것은 방임입니다. 기관, 먼저 노인 학대에 관련된 기관 보겠습니다. 노인보호 전문 기관이에요. 노인을 보호하는 기관이라는 거죠. 노인 학대 사례가 의심된다 그러면 여기에 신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장기 요양기관의 모든 직원은 신고 의무자다. 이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 함께 풀어봐요. 노인 학대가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은 1. 노인 공경의식의 강화, 2. 부양자의 사회적 고립, 3. 노인의 자아존중감 증진, 4. 부양자의 부양부담 완화, 5. 노인학대 예방 서비스의 확대. 정답은 2번 부양자의 사회적 고립입니다. 부양자, 노인을 돌봐주는 사람이 사회적으로 고립이 되어졌을 때 학대 가능성이 좀 더 높겠지요. 노인학대를 발생시킬 수 있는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1. 가족 부양 부담 감소, 2. 가족관계 갈등 해소, 3. 노인의 의존성 증가, 4. 노인 부양의식 강화, 5. 노인의 사회적 관계망 확대. 정답은 3번 노인의 의존성 증가입니다. 다음과 같은 노인학대 유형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함, 의료적으로 불필요한 약물을 복용시킴, 생존 유지에 필요한 물품으로부터 단절시킴, 1. 방임, 2. 유기, 3. 신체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정답은 3번 신체적 학대입니다. 의료적으로 불필요한 약물을 복용시켰다. 신체에 해를 가하는 거죠. 생존 유지에 필요한 물품, 쌀이나 물이나 이런 거 제공을 안 한다라는 거죠. 곧 굶어 죽으라는 거죠. 신체적인 학대에 해당되겠습니다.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 유형은 1. 유기, 2. 자기방임, 3. 정서적 학대, 4. 신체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정답은 1번 유기입니다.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가출하게 한다 또는 배회하게 한다 그러면 유기입니다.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물건을 파손하는 행위로 위협함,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통제함, 1. 방임, 2. 유기, 3. 신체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정답은 3번 신체적 학대입니다. 신체적 학대는 폭행이나 출입통제와 같은 게 있습니다. 위협은요, 두 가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협박하는 거 있죠. 이것은 정서적인 학대예요. 그러나 힘이나 도구를 이용을 해서 위협하는 것은 신체적 학대입니다. 학대의 유형과 행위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1. 자기방임, 가출해도 찾지 않는다. 2. 정서적 학대, 치료를 받지 못하게 한다. 3. 신체적 학대, 낯선 장소에 혼자 둔다. 4. 경제적 학대, 유언장의 서명을 변조한다. 5. 유기, 식사를 제공하지 않는다. 정답은 4번 경제적 학대, 유언장의 서명을 변조한다입니다. 유언장에는 보통 재산 상속과 관련되어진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적 학대 이렇게 연결시켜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족이 일방적으로 전기와 수도를 끊어 대상자의 생존을 위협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1. 자기방임, 2. 경제적 학대, 3. 정서적 학대, 4. 신체적 학대, 5. 언어적 학대. 정답은 4번 신체적 학대입니다. 전기를 끊는 것은 신체적 학대, 전기 요금을 내지 않는 것은 방임입니다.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치매 대상자가 감기 증세로 몸져 누워 있었지만 보호자는 돈이 없다며 대상자를 병원에 데려가지 않고 며칠 동안 집을 비웠다. 1. 방임, 2. 유기, 3. 신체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정답은요, 1번 방임입니다. 방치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치매 증상이 심해져 대소변 실금을 하는 노모에게 시설에 보낸다, 내쫓아버린다 라며 협박을 일삼는다. 1. 유기, 2. 자기방임, 3. 신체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정답은 4번 정서적 학대입니다. 정서적 학대는 비난하거나 협박하는 거 이야기합니다. 노인학대 유형 중 정서적 학대에 해당하는 것은 1. 유언장의 내용을 변조한다. 2. 친척과의 연락을 차단한다. 3. 약물을 강제로 복용하게 한다. 4. 노동에 대한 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5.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 정답은 2번 친척과의 연락을 차단한다입니다. 헷갈리기 쉬운 거 보기 5번이지요. 생활비 지급 중단하는 것은 경제적 학대가 아니라 방임입니다. 다음 사례에 해당하는 학대 유형은 대상자의 아들이 대상자가 받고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급여를 몰래 인출해가는 것을 요양보호사가 목격하였다. 1. 유기, 2. 자기방임, 3. 경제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신체적 학대.
정답은 3번 경제적 학대입니다. 다음에서 파악할 수 있는 노인학대 유형은 종교활동 참여를 방해한다. 집안 경조사에 참여시키지 않는다. 1. 유기, 2. 방임, 3. 정서적 학대, 4. 재정적 학대, 5. 신체적 학대. 정답은 3번 정서적 학대입니다. 무시하거나 비난하거나 이런 거 정서적 학대에 속합니다. 다음 상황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대상자, 비오는 날 저녁 공원 의자에 홀로 앉아있다. 아들, 고함을 치며 내가 노친네 때문에 진짜 힘들어서 못 살겠어. 당장 안 들어오고 뭐해요? 1. 방임, 2. 유기, 3. 자기방임, 4. 신체적 학대, 5. 정서적 학대. 정답은 5번 정서적 학대입니다. 제 연기가 너무 리얼했죠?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 <laughs> 오해 마세요. 노인학대 유형과 사례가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1. 방임, 생활비 제공을 중단함. 2. 유기, 이성교제를 방해함. 3. 신체적 학대, 말을 걸지 않고 무시함. 4. 정서적 학대, 유언장의 내용을 변조함. 5. 경제적 학대, 집안의 경조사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 정답은 1번 방임, 생활비 제공을 중단함입니다. 보기 2번 이성교제 방해하는 거 정서적인 학대죠. 말 걸지 않고 무시하는 것도 정서적 학대입니다. 보기 3번 유언장이니까 경제적 학대겠죠. 보기 5번 경조사 참여하지 못하게 하는 거 정서적 학대입니다. 노인학대 사례 중 방임에 해당하는 것은 1. 재산관리 결정을 제한한다. 2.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을 한다. 3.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한다. 4. 친구나 친지와의 연락을 차단한다. 5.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 정답은 5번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입니다. 전기를 끊는 것은 신체적 학대다. 전기요금을 납부하지 않는 것은 방임이다 라고 했습니다. 표준교재 상권 요점 정리 영상 참고하세요. 다음 중 노인학대에 해당하는 것은 1. 집안의 경조사에 노인이 참여하게 한다. 2. 노인이 시설에 입소한 후에 가족이 시설에 자주 왕래한다. 3. 노인의 연금을 가족이 임의로 사용한다. 4. 시설 입소 결정 과정에 노인의 의사를 반영한다. 5. 재산 권리에 관한 결정권을 노인이 행사하게 한다. 정답은 3번 노인의 연금을 가족이 임의로 사용한다입니다. 학대의 종류는 경제적 학대이지요.
노인 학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유관기관과 역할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1. 의료기관, 이용자 대상 학대 예방교육. 2. 경찰관서, 학대 판정을 위한 의학적 진단. 3. 법률기관, 현장 조사 시 동행협조. 4. 노인보호 전문기관, 학대 사례 신고 접수. 5. 노인 및 사회복지시설, 학대 피해 노인 후견인 지정. 정답은 4번 노인보호 전문기관, 학대 사례 신고 접수입니다. 노인학대 방지 및 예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학대 예방 교육은 개별 교육으로 진행한다. 2. 장기요양기관의 모든 직원은 신고 의무자이다. 3. 학대를 발견한 즉시 주민자치센터에 신고한다. 4. 학대 피해 노인은 요양보호사의 집에서 일시 보호한다. 5. 신고 의무 불이행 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정답은 2번 장기요양기관의 모든 직원은 신고 의무자이다 입니다. 학대받은 노인을 대상으로 사례관리를 수행하는 기관은 1. 대한법률구조공단, 2. 국민권익위원회, 3. 장기요양요원지원센터, 4. 국민건강보험공단, 5. 노인보호전문기관. 정답은 5번 노인보호전문기관입니다. 노인보호전문기관의 역할로 옳은 것은 1. 학대 피해 노인에게 숙식을 제공한다. 2. 학대 피해 노인에게 취업을 알선한다. 3. 노인학대 행위자를 대상으로 재발방지 교육을 한다. 4. 노인학대 행위자에 대한 법적 판정을 한다. 5. 노인학대 판정을 위한 의학적 진단을 제공한다. 정답은 3번 노인학대 행위자를 대상으로 재발방지 교육을 한다입니다. 방문 요양 시 대상자의 팔다리에 타박상 흔적이 있고 학대가 의심될 때 대처 방법은 1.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 2. 대상자의 사생활이므로 개입하지 않는다. 3. 동료 요양보호사와 상의한다. 4. 대상자의 이웃을 만나 상황을 확인한다. 5. 대상자에게 재발방지 교육을 한다. 정답은 1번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신고한다입니다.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의 역할로 옳은 것은 1. 학대 행위자의 신분조회, 2. 학대 피해 노인의 보호와 심리상담, 3. 학대 피해 노인을 위한 후견인 지정, 4. 학대 피해 판정을 위한 의학적 진단, 5. 학대 피해 노인 보호 업무와 관련된 법 제정.
정답은 2번 학대 피해 노인의 보호와 심리상담입니다. 학대 피해를 받은 노인들의 전용 쉼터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을 보호하고 심리상담도 함께 진행을 합니다. 다음의 내용이 설명하는 시설 노인의 인권은 가족과의 교류 및 협력에 대한 권리, 외부 활동 참여에 대한 권리, 동료 노인에게 존중받을 권리, 1. 자기결정권, 2. 교류 소통권, 3. 정치, 종교, 문화, 생활권, 4. 주거권, 5. 인간 존엄권 및 경제 노동권. 정답은 2번 교류 소통권입니다. 교류 소통권이라는 것은 시설 안에서 새로운 관계들을 잘 형성하고 유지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시설에 들어오기 전에 유지되었던 그런 기존의 관계들과도 좋은 만남을 지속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항목에 외부 활동 참여에 대한 권리 있어서 문화생활권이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실 수 있는데, 문화생활권 같은 경우에는요, 문화생활 또는 여가활동 이런 단어들이 들어갑니다. 다음에 시설 대상자가 보장받아야 할 기본 권리는 우리 애들이 잘 안 오니까 그런지 똑같이 음식을 흘려도 나한테만 유난히 더 화를 내. 나를 괄시하는 거지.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3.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4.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5. 차별 및 노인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정답은 5번 차별 및 노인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시설의 대상자의 의견 수렴 건의함을 설치하지 않았을 때 대상자가 침해받을 수 있는 권리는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3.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4. 스스로 입소를 결정하고 계약할 권리, 5. 개인적 견해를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 정답은 5번 개인적 견해를 표현하고 해결을 요구할 권리입니다. 다음의 내용이 포함된 시설 대상자의 기본 권리는 개인의 선호와 건강 상태에 따른 개별화된 식단을 제공한다. 잔존 능력을 유지시키기 위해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1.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 2. 신체적 제한을 받지 않을 권리. 3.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4. 정보 접근과 자기 결정권 행사의 권리. 5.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정답은 1번 질 높은 서비스를 받을 권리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다른 대상자에게 맞은 사실에 대해 요양보호사가 아무런 개입을 하지 않았다. 요양보호사가 침해 대상자에게 폭언을 하였다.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개별화된 서비스를 받을 권리. 3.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4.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 5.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정답은 4번 존엄한 존재로 대우받을 권리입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시설장, 대상자가 가져온 짐을 보면서 전화로도 말씀드렸듯이 이 시설에서는 개인 물품을 설치하거나 이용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3. 차별 및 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4. 사생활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5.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 정답은 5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입니다. 다음 사례는 시설 대상자의 권리 중 어떤 것에 위배되는가? 대상자, 매트리스가 푹 꺼져서 허리도 아프고 잠도 안 와. 요양보호사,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모두 같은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계시니 그냥 쓰세요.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3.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4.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5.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정답은 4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입니다. 다음 내용에 해당되는 시설 대상자의 권리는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가 시설장에게 화장실에 비상벨을 설치해달라고 요구하였다. 1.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3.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4. 스스로 입소를 결정하고 계약할 권리. 5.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정답은 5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입니다. 다음 사례에서 보장되어야 하는 대상자의 권리는 대상자는 평소에 온돌에서 생활해 왔는데 시설에 입소한 후 침대 생활을 해야 해서 잠이 쉽게 들지 않고 떨어질까봐 불안해한다. 1. 사생활을 보호받을 권리. 2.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3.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4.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5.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정답은 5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대상자의 휴대전화 사용을 제한함, 시설 방문을 왔다며 외부인이 대상자의 방을 불쑥 들어와 사진을 찍고 나감. 1. 차별받지 않을 권리. 2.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3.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4. 종교적 신념의 자유에 대한 권리. 5. 시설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받을 권리. 정답은 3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입니다. 요양보호 효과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요점 정리가 제일 중요한데요. 100분으로 끝내기 인기 영상입니다. 이것으로 끝내셔도 되고요. 나는 꼼꼼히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강의 전체 영상 또는 상권, 학원 나눠진 영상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점 정리가 끝나고 나면 암기해야 하는 내용 쉬운 암기법 영상으로 점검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입맛대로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고난이도 문제만 풀어보시고요. 합격이 아슬아슬하다 하시는 분들은 41회부터 차근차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험 전에는 해설 없는 영상으로 최종 테스트 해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이 좀 빠른 편이지요. 강의만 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대학에서 한 20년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젊은 학생들 확 사로잡아서 강의를 이끌려면 말이 빨라지더라고요. 그게 습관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최대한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께 요양보호 채널 알리기도 잊지 말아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응원합니다. 파이팅!